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비로이 교회를 이끌어 주신 주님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네, 오늘은 로마서에서 굉장히 한 번쯤은 들어봤는데 우리 머릿속에서 애매하게 자리 잡고 있는 은총과 의로움, 그러니까 의화론인 거죠. 바오로 사도의. 말하자면 여기 계신 분들 변하고 싶잖아요. 그죠? 신앙을 통해 의롭게 되고 싶은데 잘 안 되죠. 그죠? 잘 안 되죠. 왜 안 되는지 여기에서 아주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논리와는 사실 많이 다른 것들을 얘기해요. 예를 들면 우리는 계명을 지키면 의로워질 거야. 그죠? 예, 그냥 거저 믿으면 의로워질 거야. 알고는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하고 성당도 열심히 나오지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잘 안 바뀌죠. 의화에 대해서, 의로움에 대해서, 은총에 대해서 우리의 이해가 부족하고 우리가 주님께서 뜻하는 바대로 신앙생활을 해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먼저 정리를 드리고요. 설명하기에 앞서 오늘 기억하는 성인들이 있죠. 이름이 어려워요. 성 요한 드 브레베프, 이삭 조크 사제. 이분들 잠깐만 소개하면 예수의 사제들이고 북아메리카에서 선교하다가 그 인디언들한테 선교하다가 여덟 분인데 다 순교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이분들의 글을 블로그에 올렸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또 십자가의 성 바오로 사제도 같이 기억하는데 이분은 예수 고난회의 창설자 신부님이세요.
굉장히 중요한 분입니다. 이분도 성모님의 발현을 목격했고 이 시대의 십자가, 예수님의 고통이 기억되지 않는 것이 이 시대의 죄악이라고 선언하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늘 강조하셨던 분입니다. 사실 싫어하잖아요. 신앙생활 하러 딱 왔는데 십자가가 중앙에 딱 있으면 싫잖아요. 그죠? 고통받아야 됩니다. 고통신 신비 이러면은 막 몸소리 치는데 그것이 지워지는 순간 우리의 죄악은 커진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아무튼 오늘 로마서를 보면요, 간단히 이렇게 보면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고 나오죠. 보시면서 들으면 더 낫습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모두 죄를 지어서 뭐가 들어왔어요? 죽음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세상에 죽음이 들어왔어요. 맞죠? 근데 하느님의 은총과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은혜로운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충만히 내렸고 이 죽음이 지배했었는데 은총과 의로움의 선물을 받은 우리 이들은 어떻게 됐어요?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면 이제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의로운 행위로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어서 생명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죄가 들어왔다면 순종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 이게 의화론의 내용인데 이렇게 들으면 좀 복잡하죠. 복잡해서 사실은 설명하기가 굉장히 좀 쉽진 않은 겁니다. 이게 또 잘못 설명하면 이단이 돼버리거든요. 어쨌든 설명을 드리면 어쨌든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렇게 둘러다보면 죄악이 많고 나도 죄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충만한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왔고요. 그분이 얼마나 충만하게 우리에게 은총과 의로움을 선물해 주셨는지 오늘 이 짧은 독서 내용에도 충만히 내렸습니다. 충만히 받은 이들이 충만히 내렸습니다. 라고 세 번이나 충만하다라는 내용이 강조가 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이 충만한 은총을 느끼세요?
막 넘쳐가지고 우리의 메마름을 채워주고 우리의 메마른 가슴을 적셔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킬 만한 그 충만한 은총을 느끼시느냐 이겁니다. 이 충만함은 어디서 오죠? 십자가의 죽음에서 옵니다. 그걸 그림으로 표현한다면 딱 저 그림인 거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상처에서 이 충만함이 쏟아져 내리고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과 의롭게 될 수 있는 충분한 은총을 받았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과 우리의 삶이 연결돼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돼요. 굉장히 무감각해졌습니다. 십자가를 보면서도 멀뚱멀뚱 나에 대한 아픔만 바라보면서 멀뚱멀뚱 그냥 전혀 연민을 못 느끼는 시대가 돼버렸죠. 결국 어떻게 되냐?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되지 못한 나의 삶은 의롭게 되지도 못하고요. 은총도 모르는 사람이 되고 말죠. 결국 은총도 모르고 의롭게 되는데 실패한 신앙인이 묵주기도를 바치면 어떻게 될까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하면서도 뭐가 은총이 많다는 거야? 묵상을 해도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생애가 예수님의 죽음이거든요. 그 은총을 퍼부어 주신 예수님의 온 생애를 묵상해야 되는데 십자가하고 딱 끊겨버렸으니 우리가 하는 묵주기도는 주문이 되어버리고 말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들보다 착하게 사는 거, 교양 있어지는 거, 봉사를 많이 하는 거, 믿다 보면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 마음 넓은 사람이 되는 거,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는 거, 맞습니까? <laughs> 아니죠. 만약에 신앙이 그런 것들이라면 신앙은 우리 삶에서 그냥 양념인 거예요. 난 이렇게 계속 살 건데, 아, 뭐가 안 되네. 그럼 신앙을 갖다 붙이면 내 삶이 좀 변화될 수 있을까? 신앙은 내 액세서리고 하나의 도구가 돼버리는 거죠. 그게 아니라 신앙은 뭐죠?
은총과 의로움의 선물을 거저 받아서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 세례 받았잖아요. 죽었잖아요. 세 번 물에 빠져서 죽었고 죄에서 죽었고 새롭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신앙입니다. 은총을 받고 의로움의 선물을 거저 받아서 새롭게 되는 거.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잘 이해 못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laughs> 근데 새롭게 되는 거예요. 이 새롭게 되는 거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되고요. 새롭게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희망하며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이게 빠져버린 신앙은 정말 메말라요. 그래서 매일 미사를 나오면서도 내가 왜 여기 앉아있지? 내가 왜 성체를 모시지? 이렇게 되는 분들이 왜 많겠어요? 은총과 의로움, 새롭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신앙에 대해서 회의를 가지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납니다. 굉장히 많이 만나는 정도가 아니라 90% 이상을 만납니다. 고해소에서. 미사를 나와도, 기도를 해도, 결심을 해도, 반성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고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않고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그래서 내가 왜 기도를 해야 되지? 왜 미사를 나와야 되지? 왜 반성을 해야 되지? 그냥 남들처럼 살면 안 되나? 그냥 이렇게 자포자기 상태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래요. 신앙이란 삶을 바꾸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내 삶은 안 바꿔요. 그대로 그냥 내가 살고 싶어요. 내가 사는 방식대로 그대로 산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해요? 신앙을 탁 얹어 놓는 겁니다. 신앙을 탁 얹어 놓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내 삶은 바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나 편한데 뭐. 여기다 신앙을 탁 얹어가지고 내 불편한 것만 제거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막 해요. 요즘 신앙인들의 상태가 거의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전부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일부, 신앙은 내 액세서리. 근데 신앙이 새롭게 된다는 건 뭐죠? 주님이 내 삶의 전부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주님이 내 삶의 전부이고 내 주인이시고 내 희망이시라는 걸 고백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주님은 어쩌다 부탁하고 내 삶에서 조금 도움을 주시는 분인 거죠.
그렇게 신앙인들은 뭔가 잘못된 생각 속에서 신앙생활이라는 걸 이어가는데, 그러니까 뭔가를 하면 내 삶이 바뀔 것이다 라는 어떤 오류 속에서 계속 맴도는 겁니다. 말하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내 삶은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데 여기에 기도를 더하고 봉사를 더하면 내가 착해집니까? 안 착해지죠, 그죠? 내 삶은 그대로 두는데 책은 많이 읽고 강의를 많이 들어요. 유튜브 많이 봐. 신부님들 강의. 그럼 제가 그 사람의 인생이 변화됩니까? 아니죠. 내 삶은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데 좋은 사람 다 만나서 조언 듣습니다. 상담하고. 그럼 내 삶이 바뀝니까? 삶의 경험이 생기고 관계의 노하우를 배우고 나면 여러분의 삶의 평화가 옵니까? 능숙한 관계 속에서? 제가 말씀드린 요점이 뭔지 아시겠죠? 내 삶에다 신앙을 탁 덧더해서 내가 삶이 편해지기를 바라는 신앙인들은 잘못 알아도 크게 잘못 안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 남성분들 많이 나오셨는데 레지오 많이 하시잖아요. 내 삶은 그대로 두는데 여기다 레지오를 탁 얹고 레지오 끝나고 나서 다시 하고 싶은 술자리를 탁 얹습니다. 전혀 변화가 되지 않을 겁니다. 레지오를 통해서 내 삶 전부를 바꾸겠다는 그 다짐, 내 전부는 성모님 것이라는 그 다짐이 내 삶 속에 뿌리 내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절대 바뀌지 않는 거죠. 우리가 의화되고 의롭게 된다는 건 단순하게 말하면 뭐냐면 용서받는 겁니다. 용서받는 것이 곧 의롭게 되는 겁니다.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넘어가는 것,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내 죄를 말씀드리고 용서받아야 관계가 회복되죠. 그게 바로 의로움입니다. 그 관계를 떠올리게 하는 분이 누구냐? 성모님입니다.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에 하나님하고 잘 지냈죠? 의로웠습니다. 성모님, 원죄 없으시죠? 예수님하고 잘 지냈죠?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근데 우린 죄가 있죠? 그러면 용서를 받아야죠. 관계가 회복돼야죠. 그게 의로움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은총이 쏟아 부어지는 것이고요. 조금 이해하기가 쉽습니까?
은총 받고 싶으시죠? 네. 은총 받고 싶으시죠? 은총 받고 싶은 분들은 은총이 가득한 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쉬워요. 은총이 가득하신 이여, 성모님께서 은총을 받으셔서 어떻게 됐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은총 받고 싶으세요? 의롭게 되고 싶으시죠? 누가 의롭게 됐죠? 가장 대표적인 사람, 바오로. 의롭게 됐죠. 그쵸? 빛이 번쩍해서 용서 청했잖아요. 죄송합니다, 주님. 제가 당신을 박해하고 있으니까요. 그죠? 용서받아서 의롭게 됐습니다. 아, 이제 내가 생각을 바꿔서 주님을 더 사랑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바꾼 게 또 아니고, 기도의 기술을 익힌 것도 아니고요. 용서받아서 의롭게 됐습니다. 그죠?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 용서받는 것이 곧 의로움이고, 용서받는 것이 곧 의화이고, 용서받는 것이 내가 변하는 길입니다. 근데 용서는 탁 빼놓고 다른 것들. 아, 이제 분노를 조절해야겠다. 이제부터 착하게 살아야지. 이제부터 묵주기도 5단 하면 난 착해지겠지. 그래서 우리는 변하지 못하는 거죠. 결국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용서받는 기쁨을 아는가 모르는가? 용서받는 기쁨을 모르고 오히려 용서를 청하는 부담감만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음 안에서 자신의 삶을 바꿔가겠다는 다짐이 없다면, 복음이 장식품이라면 그 사람은 결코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변함없는 자신의 삶에 신심만 덧대면 그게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의로워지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불행이고 성모님을 닮아가는 것이 불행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계속 그렇게 얘기해요. 신앙을 거래로 생각하고 의무감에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일도 의무로, 고해성사도 의무로, 기도는 거래로. 그러면서 세속적인 축복과 위로를 청하고 늘 가슴 속에선 타인이 죄인이라고 말하고 자신은 난 별로 특별한 죄가 없는 불쌍하고 억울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타인이 바뀌어야 되고 죄인이 심판당해야 내 삶에 평화가 올 거라고 믿고, 용서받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삶. 의로움하고 무척 거리가 먼 삶입니다. 결국 이렇게 신앙생활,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면 은총과 의로움은 체험하지 못하고, 이런 표현을 해도 되지 모르겠지만 신앙의 효능감이 이제 사라지는 거죠. 아휴, 성당 열심히 다니면, 묵주기도 열심히 하면 나도 좀 착해질 줄 알았는데 아무 소용이 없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교양 있고 착한 사람이 되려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려는 거죠? 거룩한 사람이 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는 그냥 자주 다투고 화내는 사람이 아니라 비참한 죄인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냥 좀 다퉜어요. 이게 아니라 저는 당신을 아프게 한 죄인입니다. 착해 보이는 삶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뭐죠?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선을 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나의 좀 더, 내가 더 행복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 예수님의 구원 사업에 협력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레지오도 마찬가지죠. 성모님께 협력해서 악에 승리하기 위해서 모임을 갖죠. 그것을 의로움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증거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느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고요. 이와 관련해서 복음을 보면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면서 쭉 나오죠. 행복하세요? 하느님이 주인이고 내가 종이라서 행복하십니까? 전혀 행복하지 않은 분들 많습니다. 내가 왜 종이야? 내가 왜 종노릇을 해야 되는데? 내가 주인하고 싶은데 예수님이 종하면 안 돼? 그러니까 주인하고 종이라는 관계에 대해서 아, 주님의 종이 오니 제게 그대로 이루어주소서라고 고백하는 신앙이 있는가 하면, 내가 왜 종입니까? 내가 왜 당신 종노릇이나 하면서 내 삶을 즐기지 못해야 됩니까? 라고 따진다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요, 십자가에 대한 고마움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용서받을 생각도 전혀 없죠. 그래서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용서받는 겁니다. 용서받는 거. 이 시대 악마가 하는 짓은 괜찮아. 그거 죄 아니야. 너 충분히 잘 살았어. 십자가 너가 저렇게 살 필요는 없어. 끊임없이 우리에게 죄에 대한 무감각과 불평과 하느님에 대한 조롱을 주입하죠. 부디 주인으로 행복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종으로, 용서받은 비참한 죄인으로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그게 예수님의 행복선언에 모두 담겨 있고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이 변화될 수 있는 핵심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사랑 잊지 마시고 부디 변화돼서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는 신앙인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